진행하는 saintduo고요. 옆에 계시는 오늘 이제 원래 무지개인님께서 같이 하시려고 했는데 무지개인님 오늘 좀 늦으신 관계로 오늘 하얀님이라는 다이아 3 하얀님이라는 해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하얀님 오랜만이네요.
예.
네, 그리고 해설을 예전에 한번 하지 않으셨나요?
예, 몇 번 했었어요.
맞죠? 아, 예.
제가 열혈한 팬입니다.
아, <laughs> 열혈한 팬인가요?
<laughs>
아, 저 남자 팬은 받지 않습니다. 아, 네. 네, 오늘 저희가 총 두 명이서 저하고 이제 하얀님하고 같이 하고요. 네, 오늘 경기를 보시면 오늘 바람꽃 대 온새미로 어제는 여우별 대 너나들이 했었죠?
네.
네, 혹시 누가 이겼는지 아시나요?
아, 노리고 <laughs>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아예 온세미로랑 너나들이가 아니라 여우별이랑 했었죠.
네. 네, 어제는 여우별이랑 너나들이 했었죠?
예.
네, 누가 이겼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여우별이겠죠, 어제는.
아, 그렇죠. 여우별이 역전승을 패승승을 해서 이겼다는 소문과 함께, 아, 이거 너나들이 아까 하얀님이 그때 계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예, 제가 마지막 경기에 참여를 했었죠.
네, 그렇죠. 아, 네, 저는 여우별 그룹장으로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첫 승이거든요.
아,
<laughs> 4라운드마저 네, 수치풀이라고 하는데, 네, 오늘 그러면 바람꽃 대 온새미로 경기를 이제 진행할 텐데, 이거 한번 게임화면 들어가 볼까요?
예.
예.
<laughs> 스치 플레이.
아, 수치플레이라뇨.
<laughs>
아. 네, 오늘 경기 시작하면서 뭐 양팀 선수들 이제 보면 이제 많이 출연했던, 이번에는 이제 많이 출연했던 선수진들이 많이 등장했죠.
네, 대부분 다 저쪽 온세미로의 풀문님은
예, 예. 네.
그렇게 많이 못 봤지만 나머지 분들은 다 자주 참여하시던 분들이네요.
예. 그렇죠. 정말, 잠시만요. 네. 이제 다 보시니까 이제 어제는 이제 좀 새로 오신 분들이 많이 참여한 반면에 오늘은 이제 좀 많이 해보신 분들, 이제 1차 멤버, 2차 멤버 분들이 많이 참여하신 걸 보는데 더 특히나 중요한 거는 각 팀의 그룹장들이 출장했어요.
예.
그렇죠.
그러네요. <laughs> 예.
그렇죠. 지금 현재 마스터 티어에 있는 절단자와 그랜드 마스터 티어에 있는 하데스 선수. 그렇죠?
절단자 선수는 언제쯤 바뀌는 건가요?
네. 아마 안 바뀔 수도 있어요. 이게 제가 알기로 그 절단자 선수는 네, 지금 마스터 59점이기 때문에 아마 안 바뀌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예. 이미 꽉 찼나 보네요, 그랜드마스터가.
네, 그렇죠.
켈타스.
배너 위치가 틀리나요? 아, 이게 배너 위치가 이렇게, 네, 지금 바꿨습니다.
네, 메디브까지 밴되면서 이제 켈타스의 금의 폴스 픽이 됐어요. 이 불지옥 신단에 이게 어떤 캐릭이 되게 유용한가요?
아주 불지옥 신단은 켈타스나 소냐 같은 캐릭터가 엄청 좋죠.
예. 네네.
안에서 신단 안에서 싸움을 할 때.
그렇죠. 신단에 같이 먹으면서 싸울 수 있기 때문에 난전에 좋은 강한 이제 켈타스나 소냐가 하는데, 이제 레가르 무한이까지 나왔어요.
네.
레가르, 이거 대제학의 레가르와 대가르와 조라딘 나왔네요.
조라딘?
그렇죠. 조라딘. 이게 조라딘 과연 굉장히 그렇죠.
아주 많이 나왔던 <laughs> 예.
탱커 맛인데 저 솔직히 개인적으로 조냐를 보고 싶었지만,
아, 조냐.
예, 조냐가 안타깝게 지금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 다음 경기에 나오지 않을까 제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예,
강인한 여성. <laughs> 예.
이제 밴은 이제 실바나스가 이제 밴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광고해야죠.
살짝 저렇게 되면 줄을 가져가겠다는 생각인 거겠죠?
예, 그렇죠. 이제 줄로 제가 봤을 때 어느 정도 이득을 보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또 절단전 선수 하면 또 아서스를 빼놓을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아서스가 살았죠.
그렇죠.
아서스가 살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아슈리아 선수가 카라짐을 잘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아슈에서도 지원관에도 열심히 잘하시기 때문에 아마 카라짐 픽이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분명히 불족 신단에서 카라짐이 좋다고 이제 하이 선수가 그랬거든요.
평타 때릴 몹이 항상 있으니까요.
네.
티리엘?
티리엘 소냐. 소냐.
오,
이 티리엘 좀 무서운데요?
그러게요. <laughs>
<laughs> 티리엘 생긴 게 세라핀 티리엘인데, 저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예.
저 색깔은.
저 색깔을 처음 보네요.
예.
저거는 세라핌이 아니라 악마 티리엘 같아 보이는. <laughs> 그렇죠.
더 악마 같은 그런 비주얼을 갖고 있는 티리엘. 이제 마지막, 이제 바람꽃의 마지막 픽 한번 보겠습니다. 바람꽃의 마지막 픽 어떤 게 예상되시나요?
지금 하데스 선수가
예. 네.
일단은 쓰라를 둘 중 하나가 가져갈 확률이 높겠죠.
그쵸. 스랄과 타이커스.
저쪽, 예, 투탱커니까.
타이커스. 그쵸. 충분히 타이커스는 이 딜러를 녹일 수, 탱커를 녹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 어렵긴 어려운 캐릭이지만 정말 잘 쓰면 세거든요.
그렇죠. 마지막 지원관은 카라짐이 나오겠죠.
예. 카라짐, 요즘에 이제 독보적인 one tier healer라고 하면은 카라짐과 레가르가 될 수 있는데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어떤 걸 픽할지. 혹시 또 다른 걸로 픽할 수도 있긴 있거든요.
우소도 나올 수도 있죠.
네, 하지만 카라짐.
예. 하지만 카라짐.
네, 역시나 카라짐. 기대는 했지만 역시나 카라짐이에요.
음,
경기 하는데, 근데 생각해보니까 바람꽃에 그랜드마스터가 2명이에요.
어, 이렇게 되면 살짝 그게 저희 코스 제도가 <laughs>
네. 그렇죠. 코스가 약간 넘치죠. 넘치는데 과연 이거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이겨도 점수를 제가 많이 못 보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주 <laughs> 아마 1점을 받는 걸로 알고 있죠.
예. 근데 그 코스트, 왜냐면 제가 알기로 플루토 선수가 오늘인가 어제 제가 그만을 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축하드립니다.
네. 그렇죠. 반면에 절단자 선수는 못 찍었어요.
맞죠.
그 말을.
<laughs>
그 말을 못 찍고, 네, 아직까지 있는 모습. 네. 뭐 분명히 금화가, 네, 금화도 다 잘하긴 하지만 마스터도 그에 못지않게 되게 잘하거든요.
그렇죠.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1라운드 경기 지금 시작하겠네요. 아, 근데 풀링이 선수가 컴퓨터가 안 좋아요.
예,
아, 로딩이 좀 걸렸거든요. 풀링이 선수는.
예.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1라운드, 2라운드의 제 1회전 경기, 바람꽃, 온새미로 대 바람꽃 경기 시작했고요. 지금 온새미로 쪽입니다. 소냐, 절단자의 소냐, 풀문의 티리엘, 따오기의 그레메인, 아슈리아의 카라짐, 마지막 선수가 누군가요? 이제 폴스타트 선수가 잘 안 보이는데, 아, 오렌지스타의 폴스타트가 지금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바람꽃입니다. 풀링이의 켈타스, 대제학의 레가르, 플루토 에스랄, 하데스의 타이커스, 조로 3865의 무라딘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하고 있어. 아, 역시 또 공간이 왜곡되면서, 아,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정말 궁금해요. 이 시점이.
어지럽습니다.
<laughs> 이 시점.
매번 느끼지만. <laughs>
굉장히 좋아 보이는 시점이거든요.
예,
네, 이거 경기를 하고 있는데, 역시 불족 신다에서는 미드 싸움을 이제 미드 대치를 이게 좀 차에 죽는 경우를 많이 못 봤어요. 제가 미드 싸움을 하면서.
예. 생각보다 위치가 살짝 그런 것 같아요.
네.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근데 그런데 티렐 선수 지금 많이 맞았지만, 아, 역시 티렐 많이 하는데, 하늘 선수 되게 깊어요. 하늘 선수 되게 깊었는데, 아, 그래도 살아 돌아가네요. 이거 지금, 아, 그래도 지금 바람꽃 플레이어 팀들이 피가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아무도 죽지 않았네요.
예. 아주 딜 분배를 잘 한 것 같아요.
아, 딜 분배를 잘했다. 딜 분배 잘해서 잘하면 저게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맞는 게, <laughs> 맞는 입장에서 어그로를 잘.
많이 이게 지금 하고 있는데 폴스타트, 아, 이거 연계로 해서 지금 바람꽃에서는 지금 1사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서 바로 그 자리에서 폴스타트가 불렸어요.
아,
그 1사 운영 중에.
예. 반면,
이렇게 되면은 네, 좀 경험 차이가 좀 나겠죠?
초반이라서 그렇게 크게는 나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경험치를 아니, 태운 게 아니라서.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도 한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일단 타이커스가 일단 카라즈바와 만나서 반갑다고 인사하고 가네요.
그리고 지금
티렐?
바람꽃에서는 계속 지금 왔다 갔다를 하고 있네요. 지금 1사를 계속 운영 중에 있고, 일단은 온새미로 쪽에서는 좀 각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예, 1사를 하고 있네요. 네.
네.
스랄이 2대1에서 잘 피해왔고요.
저 이제 top에서 이제 나왔고요. 과연 사렙을 누가 먼저 찍을지. 사렙은 제가 생각해보면 바람꽃이 먼저 찍겠네요.
예. 지금 먼저 빨강팀이 합류를 하는데 여기서 싸움이 걸리냐 안 걸리냐가, 아, 망치 빗나갔고요.
네. 그렇죠. 아, 망치 빗나갔고요.
지금 폴스타트는 경험치를 먹고 있어요.
네. 코스 지금 부족한 경험치 채우고 있는데 이제 합류해야겠죠. 4렙 찍었는데 지금 소냐가 지금 늑대 앞발이 물리고 늑대한테 또 물려가지고 늑대 두 마리한테 물렸죠.
쏘냐?
늑대 두 마리 물려서 지금 당한 모습이에요.
예, 지금 온세미로에 비해서 바람꽃은 확실히 스턴이 많아가지고 CC가 많아서 딜 집중이 잘 되죠.
예. 그렇죠. 연계하면 지금 다 죽어요. 지금 안 죽을 사람이 없거든요.
예.
아, 이제 폴스타트가 늦게나마 올라와서 지금 이제 다시 대체하려고 하는데, 근데 문제점은 지금 카라짐이 소냐가 먼저 죽어가지고 많이 힘든 편이죠.
그렇죠. 지금 티렐이 또 미드로 가버려가지고 이러면 그냥 주는 판단이 돼버리게 됐네요.
예. 아, 티엘도 밑으로 가네요. 그렇죠. 이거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고 지금 그냥 주고 있는 것 같은데 나쁘지 않는 판단일 수 있는 게 제가 알기로 MVP 블랙에서 했던 말이 이게 어차피 못 먹을 각이면은 한쪽을 빨리 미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그랬거든요. 어차피 경험치 차이를 더 벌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일단은 신속한 판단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신속한 판단으로 지금 하고 있는 온새미로. 아, 지금 소니아 지금 3대1 잡으려고 지금 Q를 계속 작살 지금 꽂고 있는데, 지금 일단 비전이 나왔어요. 비전이 나와서 폴스한테 붙였는데 폴스가 늦게 맞고, 폴스타 지금 폴스한테 두드려 맞고 있어요. 폴스타 지금 타이커스한테 두드려 맞고 있는데, 아, 그래도 다 다행히 살아가네요. 그래서 이제 근데 앞문이 부셔지면은 더 지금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무라딘 지금 딱 깊게 들어왔어요. 무라딘 지금 너무 깊게 들어왔는데 지금 살 수 있나요?
무라딘?
아, 일단은 점프로, 예, 드워프하고로 잘 하고 있는데, 근데 그레이메인이 지금 의문사.
네, 점프로 잘 피해왔네요.
아, 그레이메인이, 네.
바텀에서 지금, 예, 레가르랑 켈타스한테 2대1로 다구를 맞았네요.
그쵸. 네, 용병 욕심 부리다가, 역시 용병도 같이 용병을 먹었지만 전사될 수 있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했죠.
예.
그래서 7렙을 먼저 찍은 지금 바람꽃이에요. 지금 TDL 한번 물고 있는데, 아, 이거 늑대가 이제 대작 선수가 노리면서 지금 기회를 못 보고 있어요.
예.
계속, 계속 지금 약진을 쓰면서 지금 한 명씩 한 명씩 잡고 있거든요.
네,
저런 거를 노려줘야 되죠.
그렇죠.
온새미로 쪽에서는.
저렇게 던지는 거 약진 한 방 올 때마다 이제 거기에서 옳다구나 하고 이제 모든 걸 다 보면은 이제 또 대작 선수 대가르가 이제 상황 물론 알 텐데, 그리고 일단은 먼저 용병을 먼저 잡고 있지만, 조로 선수가 그걸 예측했어요.
그렇죠. <laughs> 확인했죠.
예, 관측을 했어요.
예.
아, 확인을 하고 이제 서로 빼는 모습.
지금
그렇죠. 이게 지금 레벨도 딸리기 때문에 무리한 용병을 확인했다가는 이제 금방 이제 죽을 수도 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온새미로에 비해서 바람꽃이 엄청 합류가 좋아요.
예. 그리고 저 근데 소냐 지금 계속 아파요.
탑에.
지금 타이커스는 두드려 맞고 있고 지금 폴스까지 와서 레가를 약진으로 마무리를.
야.
대가르 선수 정말 한 거 없는데 킬딸은 정말 잘하네요.
그렇죠. <laughs>
이게 만약에 롤이었으면은 네, 진짜 킬딸 때문에 지금 돈을 엄청 먹었을 텐데 아쉽게도 이게 히오스이기 때문에 네.
예.
대가르 선수 정말 영양가 없는 딜이었습니다.
<laughs> 사실상 쓰라리 다 해먹은 그 상황을.
어차피 잡았거든요. 그쵸?
<laughs> 그렇죠.
소냐가 타이커스 다 해먹었는데 그걸 또 레가르가 와서 딜 좀 넣겠다고 좀 잘한 척하고 카메라 한번 찍히고 싶다고 했는데 참 눈에 보였습니다.
아, 근데 킬은 못 먹었죠.
예. 아, 그래서 킬을 못 먹었나요?
<laughs> 선수가. 예.
아, 킬을 못 먹었나. 아, 씨. 지금 무라딘 갇히긴 했는데 그래도 일단은 또 드워프 도약이기 때문에 좀 안전하죠.
그렇죠.
아, 그리고 일단은 또 온새미로 쪽에서는 용병을 먼저 굴리고 천천히 해도 된다, 천천히 해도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바람꽃이 10렙이거든요.
예, 10렙이라서 예.
이 바람꽃 10렙에서 이것도 줘야 돼. 하려면 또 줘야 되고 또 싸움을 또 못 봐요. 또 지금 문제는
지금 바텀을 그래서 밀 생각을 하고 있죠.
이제 그레이맨과 카라짐이 밀고 나머지 이 세 명이 미네요. 소냐까지 같이 밀고 나머지 두 라인은 각자 하나씩 맡아가지고 경험치 먹겠다고 하는 건데, 근데 일단은 바람꽃도 알고 있어요.
지금 따라가고 있어요.
문제는 저거거든요.
10렙이라서 세 번.
문제 10렙이라서 이거 세 번까지 됐어요. 세 번까지 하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야.
아, 이거 등 뚫어주기. 아, 이거 망치로 마무리. 조로 선수도 영향가 없는 거 했네요.
근데 지금 켈타스가 물리고 있어요.
켈타스 지금 아프죠? 이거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거 소냐까지 갔는데 작살?
작살? 아.
그냥 대놓고 그냥 와 봐라 선치를 주네요.
선치를. <laughs>
너는 여기 못 지나간다. 네, 하지만 같이 10렙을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또 할만한 게 지금 온새미로 쪽이에요. 어차피 20개밖에 못 먹었거든요.
근데 지금 카라짐이 이제 부활을 해서
아, 이 카라는 이제 부활했는데 일단 지켜봐야겠다. 어차피 티렐이 있기 때문에. 아, 근데 벌써 많이 먹었네요.
예, 먹는 속도가 템포가 빠르죠.
네, 어마무시하죠. 타이커스와 스랄과 켈타스가 있기 때문에 어마무시합니다. 네, 일단 두 번째 신단도 내주는 온새미로. 과연 온새미로는 지금 이 시련 어떻게 극복할 것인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방금 티렐이 미스가 났네요.
네. 아, 티렐 뭐 했나요?
예, Q로 저거 끌고 와가지고 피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점프를 못해가지고 참 많이 아쉽겠네요.
예,
일단은 지금 한번 보고 있어요. 일단은 빠르게 네, 존시나부터 잡고 이제 또 한타를 하려나요?
빠르게 정리를 하고
한타를 하겠죠?
예, 한타를 걸려고 하겠죠.
한타를 걸려고 하겠죠? 아, 근데 한타를 못 걸고 이제 망치는 피했지만 한타 아직 못 거는 온새미로.
네, 이게 살짝 이니시 걸기가 16이나 13대까지는 힘들죠, 티리엘은.
그렇죠. 아직까지는 이제 티리는 이렇다 이제 심판도 아니기 때문에 이렇다 할 게 없는데, 이거 절단 이제 소냐의 Q가 실패하면서 작살이 실패하면서 이번에도 켈타스는 잡지 못했네요. 근데 그래도 아직까지 레벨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온새미로 쪽에도, 네, 온새미로 쪽에도 아직 있었죠.
네, 폴스타트가 예, 경험치를.
기회는 아직 있습니다. 세 분이 지금 뻘로 날아갔는데 일단 티리엘은 잘 도망쳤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세 분이 없는 걸 확인했죠.
지금 소냐가 살짝 위험해요.
예, 소냐 지금 저 도망칠 수 있을 것인지. 어차피 지금 폴스타트 쪽한테 가는 것 같거든요. 한 바퀴 도네요. 이렇게 되면 폴스타트가 위험.
이야, <laughs> 그렇죠.
이렇게 되면 폴스타트가 위험하죠. 폴스타트도 잘 돌아가는 모습. 지금 뒤에서 지금 싸움이 걸렸어요. 소냐가 지금 켈타스를 보이는데, 지금 그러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이건 상황이 괜찮아요?
지금, 이거 신성작품 정말 잘 들어갔죠. 신성작품 절반 잘 들어가고, 지금 축성도 지금 빠졌어요.
축성?
지금 선치까지 잘 들어가고, 지금, 근데 그레메인이 지금 아파요. 그레메인이 너무 아파요. 근데, 그레메인은 죽었고, 광풍이 있었지만 광풍이 좀 많이 늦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소냐까지 지금 뒤로 빠졌었거든요.
예.
그래도 지금 카라즈까지? 네, 카라즈까지는 아직 하지 못하는.
살짝 제가 축성을 못 봐가지고 들어가는 거에 같이 축성을 써였으면 어땠을까 싶긴 하네요.
예. 금해가 들어가는 거 같이 축성을 했으면 나쁘지 않았겠지만, 이게 아무리 팀 게임, 이게 워낙 같이 하던 팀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좀 손발이 안 맞을 수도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예. 근데 살짝 이 조합은 같이 들어가서 축성을 써준 거를 보고 뽑은 조합이라서
그렇죠?
이렇게 되면 또 신단을 바람꽃 입장에서 먼저 열어가지고 먹고 시작하게 되네요.
네, 이렇게 되면 또 13을 찍는 거는 바람꽃이 먼저 13을 찍거든요. 이렇게 되면 또 많이 힘들어요. 지금 온새미로 쪽에서는 또 13을 또 따라가서 또 싸우려고 하면은 또 어느 순간 또 20개, 30개 먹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불리한 입장에서 시작하거든요.
그렇죠. 지금 타이커스를 끊어보려고.
또 타이커스 한번 끊어보려는데, 타이커스 아니래요. 아니래요. 하데스 선수 아니래요.
<laughs>
아니랬죠, 하데스 선수. 타이커스 하고 있는 하데스 선수 너무 아니랬습니다. 그래도 그러면 이렇게 되면 할만하거든요.
그렇죠.
아무리 12, 13이, 13, 10이라 해도, 예?
한번 봐볼 만하죠.
경험치 한번 먹으면 괜찮거든요.
궁극기가 다 있기 때문에.
근데 세 분 잘 들어갔어요. 세 분은 잘 들어갔는데, 지금, 따오긴
축성? 야,
축성이 잘 들어갔어요. 축성이 잘 들어가서 어차피, 따고 나올 수 있었지만은, 따고 나오진 못했지만 어느 정도 피해를 줌으로써 후속타에서 더 편리하게, 유리하게 작용을 했거든요. 지금
아직 선치가 있어서 이거 몰라요. 계속 싸움 걸다가는 역으로 다 딸 수가 있어요.
어차피 광풍도 있기 때문에
예.
양팀 팽팽한 가운데 지금 타이커스 또 나왔죠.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 13을 먼저 찍었기 때문에 불리하죠.
예. 하지만 13을 또 같이 찍었어요. 13을 같이 찍어 지금 스킬이 궁극기가 있는 데가 지금 바람꽃이 유리하거든요.
아직 선치가 있어.
아, 지금 소냐, 선치가 일단 선치가 빠졌는데, 선치 빠졌어요.
선치 빠졌어요.
지금 소냐는 살았죠? 소냐는 살았어요. 아, 다 살고 보네요. 전부 다 살긴 할 것 같네요.
지금 안에 소냐가 무척 위험하긴 한데.
나는 지금 피를 채우면서 지금 도망가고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거든요. 그리고 약약은 하나씩 먹어주고. 지금 35개 일단 바람꽃이 먼저 먹고, 아, 쓰라는 죽어요.
실할? 야,
쓰라를 죽으면서 이제 계속 봐야죠. 한타 계속 봐야 되는데, 켈타스? 켈타스가 죽나요?
이런 포기?
켈타스 죽나요? 아, 켈타스는 안 죽을 것 같아요. 켈타스가 안 죽네요.
아, 켈다스가 살았네요.
그래서 축성이 좀 늦게 했지만 축성 나쁘지 않고 이제 무라니까지 잡을 수 있거든요. 아, 근데 그 위에서 소냐까지 잡히면서 소냐가, 하지만 그레이맨이 타이커스를 잡으면 나쁘지 않, 그레이맨, 아, 이렇게 하면 3대1 교환이 되면서 3대1 교환까지 하면 나쁘지 않거든요, 온새미로.
타이커스를 <laughs> 예, 많이 비볐네요.
그렇죠.
먼저 13을 찍고 바람꽃에서 먹고 있었는데
예.
판단을 잘한 것 같아요. 올라오는 타이커스를 자름으로써 경험치를 수급하고 결국 13까지 같이 맞추면서 이렇게 더 킬을 많이 하면서 아예 레벨을 따라잡았네요.
네. 그렇죠. 이게 바람꽃 입장에서도 30개 먹은 시점에서 원래 응징자를 좀 더 먹었으면 이런 상황이 나오진 않았겠지만 이런 상황이 안 나왔을 텐데, 근데 타이커스가 지금 없는 거를 판단하고 조금씩 이제 머뭇거렸던 게 패인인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래도 일단은 동렙이기 때문에 바람꽃에서도 아직까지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지금 역전은 된 건 아니거든요.
예, 전혀 그런 상황은 아니죠.
네. 지금 대가르 선수 지금 하다가 지금 또 눈치 보면서 또 때리고 있어요.
<laughs>
방금 망치 하나 날랐었거든요. 아, 일단 안 돼.
이제 조심해야 돼요. <laughs>
네. 지금 스턴 맞았죠? 그레이맨 스턴 맞았어요? 그레이맨 지금 그레이맨이 무서워요.
예.
우리 도망을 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딜을 함으로써 상대방에서 뜨끔할 수 있게 만드는 저 패기가 있죠. 패랑색 패기라고 하죠. 저런 걸 보고.
<laughs>
네. 네.
오, <laughs> 타이커스가 아주 현란하게 허리를 흔들면서.
그렇죠.
<laughs>
타이커스 참 정말 나쁜 남자거든요.
예. <laughs>
난 아주 아주 나쁜 남자 이러거든요. 지금 소냐 선수 좀 깊죠? 소냐도 좀 깊어요. 미드에서. 지금 타이커스가 어디 가나 했더니 요새를 파괴하러 갔네요.
그렇네요.
네.
여기서 한번 보나요?
일단 한번 보나요?
탑에서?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일단 티렌 도망칠 수 있죠?
세 번 하러 가고 있어요.
티렌 도망칠 수 있고, 네, 아, 다 도망칠 수 있었죠. 이렇게 되면 똑같이 16을 먼저 온새미로가 찍었기 때문에 이제 또 온새미로가 한타를 보겠죠?
그렇죠. 지금 무라딘 로프 도약이 빠졌어요, 일단.
온새미로가 또 한타를 볼 텐데, 그죠? 지금 스턴도 빠졌기 때문에 제일 위험한 상황이에요. 일단은 맞았기 때문에, 일단 정화까지 빠졌어요.
정말 잘 들어갔어요.
정화까지 빠졌는데, 아, 그래도 너무 깊숙이 들어가서 일단 한 번 물러나는 온새미로.
일단 16을 바람꽃에서도 따라왔어요.
네. 일단은 여기에서 아마 제가 봤을 때 이제 이 싸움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지금 타이커스가 먼저 물렸어요. 타이커스 먼저 물렸지만 그래도 가보 하나 빠졌네요. 가보가 하나 빠지면서 아직까지 상대 지금 일단 문제는 소냐의 광전사의 경로가 켜져는 있기 때문에 좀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그렇죠. 일단 안으로 같이 둘 다 들어왔는데 켈타스?
지금 켈타스 너무 무리하게 들어왔죠.
켈타스?
켈타스 너무 무리하게 들어왔죠. 켈타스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선치도 없는 것 같은데, 선치가 없고, 이제 폴스타트까지 같이 죽으면서, 이제 폴스타트 같이 죽으면서 지금 1대1 교환이 됐어요. 지금 그레이메인이 쓰라를 궁극기 사륙의 증표를 쓰면서 선치를 받기도 전에 딜 다 들어가서 지금 쓰랄이 잡히는 모습. 이렇게 되면은 지금 온새미로 쪽에서 굉장히 유리하죠.
그렇죠. 지금 안쪽에서 소냐는 피를 다시 채우고 있고요.
네. 그래서 다시 피 채우고 지금, 무라딘이 와도 지금 무섭지 않네요, 소냐가. 한번 들어와봐라, 들어와봐라, 한번 이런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들어와봐라.
지금 아무리 해도 잡을 딜이 안 나오죠.
이거 한번 들어와봐라, 지금 소냐. 무서워요, 소냐. 지금 과감해요. 지금 그레이메인도 과감하거든요. 그레이메인이 독병으로, 독주로 지금 타이코스까지 잡았네요.
독주로
이렇게 돼서 지금 소냐 선수는 용병까지 지금 굴리려고 하죠.
지금 이게 비전이라서 생각보다 타격이 클 거라고 예상이 되네요.
그쵸. 그쵸. 그 유명한 존 시나라서 지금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예.
점프 잘못하다가 다 죽을 수도 있거든요. 일단 폴스타트 선수는 일단은 라인을 다시 안정화시키고, 이제
지금 앞에 문이 뚫려 있어서 위험해요.
이걸 어떻게 보신지. 지금 무라딘 선수, 스턴도 빠진 걸 확인했죠? 스턴 빠진 걸 확인도 했기 때문에, 이거 되게 아파요.
지금 레가르가 top에 있어요.
레가르가 top에 있다는 거는 어차피 이건 포기했다는 거거든요.
빠르게 합류를 해야죠 이제.
잘못하면 지원가가 없기 때문에 일단 스턴을 잘못 걸리면은 다 죽을 수도 있어요.
예. 지금 급하게 뛰어오고 있죠.
네, 급하게 제가 봤을 때 지금 하드 선수가 부른 것 같아요.
top에서.
이 새끼야 너 뭐하노 막 이러면서 부른 것 같습니다. 지금 급하게 뛰어오고 있거든요.
<laughs>
이제 이렇게 하면 라인까지는 밀 수 있겠네요.
앞문까지 까지겠네요.
네, 까지 까고, 지금 또 무리를 한번 해보려나요? 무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 지금 소냐.
오히려 더 위험해요.
이렇게 하면 오히려 위험하죠?
세번
이제 세븐? 광풍이 잘 들어가면서, 광풍 잘 들어갔는데, 지금 하드 선수도 약간 무리했는데, 현치까지 봤어요.
광풍이 잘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면 지금 되게 좋죠?
다시 싸움이 걸렸어요.
그렇죠? 나쁘지 않아요, 일단. 근데 선치, 일단은 문제는 광풍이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위기를 피할 수 없고 한데, 일단 신장 잘 들어갔어요.
소냐가 장법 잘 들어갔어요.
장풍 잘 들어갔는데, 장풍 잘 들어갔지만 지금, 할만하거든요?
이거 뚜껑 아직 남아있어요?
켈타스가 너무 앞으로 가가지고 다 죽었어요, 지금. 이렇게 하면 소냐와 켈타스가 1대1 교환을 했는데, 그레이메인은 지금 잘 살아가지고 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직 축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되게 위험할 수도 있어요, 지금 바람꽃.
그렇죠?
아, 그래도 지금 안전하게 빼네요. 바람꽃에서도 아마 이게 축성이 아직 지금 있나 없나 지금 확인이 잘 안 돼가지고 무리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폴스타트 계속 스택 쌓는 중. 폴스타트 스택이 지금 몇 스택인지 한번 볼까요? 아, 158 스택이래요. 굉장히 아프거든요, 지금 맞으면.
그렇죠.
지금 잘못 맞으면은 지금 갑자기 아우리엘 얼굴이 그릴 수도 있어요. 지금 아우리엘 좀 있으면 나온다고 하는데 진짜 잠시 지금 저승사자 얼굴 딱 보일 수도 있거든요.
예.
한 대 딱 맞는 순간. 일단은 서로 경험치 먹고 지금 20레벨 먼저 바라볼 수 있는 온새미로.
온새미로
바람꽃에서는 과연 지금 이 시련을 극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20이 되기 전에 저쪽에서 캠프를 만약 나눠서 먹는다고 치면 그걸 하나를 자르러 가야겠죠.
예. 그렇죠. 지금 어차피 지금 한타는 걸려도 상관없기 때문에 지금 광풍으로 진짜 잘 몰았어요. 광풍으로 잘 몰았는데 과연 이거 어떻게 싸울지? 근데 소냐 과감해요. 오, 소냐 지금 그레멘 둘 다 과감하거든요.
이게 선치가 들어오기 전에 잘 싸웠네요.
그렇죠? 아, 지금 이거 지금 무라딘 무시하고 이제 무라딘 무시하고. 아, 무라딘 역시 무라딘 있으면 무시하는 게 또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앞라인까지 과감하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지금 티렐 죽을 수도 있어요.
티렐
티렐 죽었네요. 티렐 축성이 있었는데 그냥 바로 죽었네요.
1대1 교환이네요. 이렇게 되면. 근데 살짝 티렐이 더 늦죠. 늦게 죽어서.
그렇죠? 이렇게 되면 지금 타이커스가 좀 있으면 사는 게, 일단은 신성 장포 빠졌죠.
파르딘.
신장이 빠졌기 때문에
일단은 신성장법 궁극기 강화를 가서 다시 돌아왔네요.
아, 그러네요.
쿨타임.
다시 바로 돌았네요. 아, 이게 이제 페이크 칠 수 있는 평화로운 휴식.
예.
풀감을 주고 실패하면 바로 풀감을 주거든요. 아무런 걱정이 없어요.
지금 선 20인데도 오히려 바람꽃에서 먹고 있죠.
네. 그렇죠. TDL이 없기 때문에 지금 잘하고 있는데, 지금 소냐?
무라딘?
소냐 깊게 들어왔어요. 소냐 되게 깊게 들어왔거든요. 소냐 강복까지 하면서 되게 깊게 들어왔는데, 지금 레가르, 대가르?
일단 레가르.
레가르 죽으면 되게 힘들죠. 레가르 죽으면 너무 힘들어요. 지금 힐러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끝까지 하고 있는데 절단대 죽죠. 이거 소냐 무조건, 소냐 무조건 죽는다 생각했는데 지금 바로 죽었어요.
자, 신장이
신성 작법. 아, 하지만 신성 작법이 두 개가 아니면 또 죽을 수도 있죠. 일단은 지금 잘 버티고 있어요. 아, 신성작법이 어차피 궁강을 갔기 때문에 그냥 계속 써도 되거든요.
이렇게 티렐이 오면 안전하게 그냥 온새미로 쪽에서 신단을 먹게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20레벨 찍기 전에 게임이 끝날 수도 있어요.
네.
지금, 그레멘 과감해요. 그레멘 과감한데, 세 분이 살렸죠. 세 분이 살렸는데, 하지만은 타이커스 대신에 쓰라리 죽었죠.
쓰라리.
너는 더 강해져야 된다. 내가 대신 죽을 것이니.
네, 이거는 아직 미드 요새도 남아있어가지고
예. 그렇죠. 아직까지는 희망은 있어요. 어차피 미드 요새 부셔지고 하면 20렙은 찍을 수 있죠, 여러분. 바람꽃.
지금 bottom 경험치를 한 명이 먹으면서 20을 맞춰봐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렇죠. 그렇게 한데 지금 아직까지 그런 겨를이 없어 보입니다.
점프.
점프, 일단은 점프는 잘 유도했어요. 점프는 잘 유도했는데 과연 이거 어떻게 할 것인지. 아, 티를 좀 안으로 돌아. 아니, 또 이거?
요거 커요, 커요. 펠타스.
지금 대가리 죽어요.
끄랄.
레가르 죽어요. 레가르가 먼저 죽으면서 이제 힐러가 없거든요. 이렇게 되면 무조건 도망쳐야 되는 건 바람꽃이에요.
지금 아직 궁극기가 다 남아있어가지고
<coughs> 바람꽃은 지금 궁극기도 없고 힐러도 없기 때문에, 오, 이제 레가르 지금 과감해요. 아, 과감한 레가르.
그레이메인이 아주 과감하게 들어갔네요.
그렇죠.
아직 신장도 남아있고 특성도 남아있어서
그래서 그레이메인은 원래 과감하게 하라고 했었지만 되게 과감하네요. 아, 축성을 꽂으면서 축성에서 그냥 그대로 핵각을 보고 있네요.
그냥 이대로 핵각을 보네요.
아, 강충도 있고 이렇게 하면 핵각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죠. 네, GG. 자, 1대 0으로 지금 온새미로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coughs>
응징자가 딱 장판을 딱 까는.